제가 지금 15년간 일하면서 땅값이 제일 많이 오른 지역이 어딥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가로수길이 제일 많이 오르지 않았나 라고 말씀을 좀 드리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동협TV의 오동협입니다. 오늘은 신사역에서 가로수길 그리고 압구정역까지 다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얘기 드리려고 하는 블럭은 이 블럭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래쪽 신사역에서 한남대교 남단, 압구정역, 그리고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 요 블럭에 대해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이 블럭은. 왜냐하면 거래도 많고 가로수길이라고 해서 좀 많이 관심을 가지는 상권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신사역에서부터 가로수길까지 있는 요 블럭에 대한 얘기만 먼저 하고 나머지는 다음 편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신사역에서 이 아래쪽 요 도로가 도산대로입니다. 이 도산대로는 저희 회사 직원들이 그러더라고요. 외제차 구경하려고 많은 분들이 도산대로에 온다. 그만큼 돈 있는 분들이 많이 다닌다는 얘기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돈 있는 분들이 많이 다닌다는 얘기는 소비력이 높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분들이 지나가시면서 뭐 커피나 식사나 뭐 이런 것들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제품을 구입할 수도 있다 보니까 고가의 제품 또 고가의 음식을 판매하는 그런 식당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 도산대로 주변입니다. 신사역 8번 출구와 7번, 6번 이 세 개의 출구가 접해 있는 블럭입니다. 그러면 어디를 이용해서 많이 올까요? 지금은 8번 출구를 제일 많이 이용합니다. 8번 출구 나와야지만 이 가로수길 상권하고 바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8번 출구를 많이 나오지만, 처음에 3호선이 개통할 때부터 8번 출구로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게끔 지어져 있습니다. 여기 만들어져 있죠. 그 이유가 뭐냐? 사람들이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 자, 8번 출구가 이 출구입니다. 8번 요거 보이시나요? 8번 출구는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해서 올라올 수 있습니다. 6번 같은 경우는 계단을 이용해서 와야 되고요. 요 7번 같은 경우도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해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8번 출구를 많이 이용해서 신사역에서 지상으로 올라오시죠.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신 분이 앞쪽으로 가지 이렇게 뒤로 돌아서 가지 않습니다. 이쪽보다는 앞쪽 쭉 나와서 바로 골목길 들어가거나, 또는 쭉 걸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시거나, 또는 가로수길까지 가서 가로수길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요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 길 또는 가로수길 초입으로 해서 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시기 때문에 땅값은 가로수길 이 제일 비싸고요. 1번, 그 다음에 이 골목으로 들어가는 곳이 2번, 그리고 이쪽 들어가는 곳이 3번입니다. 가로수길이라고 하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고, 거기에 맞춰서 세로수길, 나로수길이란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 가로수길은 예전부터 이제 양쪽 길가에 가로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겨울이라서 이렇게 없습니다만 요런 어떤 가로수가 많이 있어서 가로수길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고요. 자, 이 가로수길에서 옆으로 나가는 요런 길들을 사람들이 세로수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로 세로 할 때 <laughs> 세로수길 얘기하는데, 지금은 통상적으로 요 길까지 포함을 해서 가로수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가로수길하고 평행하게 지나가는 길을 사람들은 세로수길 얘기하고요. 지금 요 길 오른쪽으로 가로수길 오른쪽에 있는 요 길을 사람들은 나로수길이라고 얘기합니다. 가나다라 할 때 가로수가 있으니까 <laughs> 나로수길. 사람들이 참 말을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가로수길 안쪽에 보면 여기 강남 상가 아파트라고 해서 강남시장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 아파트 길 해서 쭉 뻗은 길 있죠. 요 길 도로 폭이 8m입니다. 가로수길은 15m, 세로수길은 6m. 보통 사람들이 6m에서 12m 도로 폭일 때 제일 많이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8번 출구로 나오신 분이 이렇게 동선이 흘러가거나 또는 이렇게 흘러가거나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 이쪽, 이쪽 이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그 건물이 하나 있죠. 요 할리스 커피가 들어간 이 건물. 이게 예전에 리쌍이 매입을 했다가 임차인하고 명도 때문에 얘기가 좀 많았던 그 건물입니다. 이 상태에서 리쌍이 95억에 팔았거든요. 그러면 예전에는 어떤 상태에서 매입을 했냐? 이 상태에 있을 때 리쌍이 매입을 했고요. 리쌍하고 이제 뭐 명도 때문에 계속 이슈가 많았던 임차인이 여기 1층에 있는 곱창을 판매하는 임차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리쌍이 1층을 직영으로 이용을 했고요. 기존에 있던 1층에 있는 임차인은 지하로 내려갔죠. 그 이후에도 계속 분쟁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쌍이 겨우 이제 임차인을 이제 내보내고 난 다음에 17년도에 할리스 커피를 전층 임차를 줍니다. 그래서 할리스 커피가 지하부터 위에 4층까지 다 사용을 하고요. 그런 상태에서 한 1년, 2년 정도 지나면서 리쌍이 95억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리쌍이 양도 차익을 받지만 그 사이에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언론에 많이 노출이 됐던 그런 때가 있었죠. 그리고 최근에 거래된 사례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말씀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현정 빌딩이라고 보이시죠? 8번 출구 나와서 도산대로 오다가 두 번째 골목인 이 골목으로 들어가시면은 지금 보이는 이 건물, 1층에 깐부치킨이 들어가 있는 이 건물이 대지가 114평이고 연면적이 346평인 건물입니다. 지하 1층에 지상 5층 건물이고요. 이 건물이 2020년 3월 달에 173억에 거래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 건물은 89년도에 완공된 건물이기 때문에 건물 잔존 가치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173억을 토지 면적인 114평으로 나누시면은 한 평당 가격이 1억 5천 정도가 나옵니다. 이 1억 5천 정도를 찍은 최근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건물은 현재 이 임차 상황에서 전체 보증금이 한 4억 정도였고요. 월세하고 관리비 합쳐서 3,700 정도가 나오는 건물을 173억에 매입을 하신 건데 수익률로 따지시면은 한 2.6%, 2.7% 밖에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적인 부분보다는 나중에 지가 상승을 많이 예상하고 매입하지 않으셨나 싶어요. 세로수길의 두 번째 사례는 지금 보이시는 이 지오 빌딩입니다. 가로수길에서 이 세로수길을 지나서 그 위치로 간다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많은 유동인구가 이 길을 따라서 안쪽 이면에 있는 세로수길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가면은 두 개의 건물이 이렇게 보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거리상으로 따지면은 이 오른쪽이 더 낫겠죠. 그렇지만 지하 입구 1층, 1층, 2층, 3층, 4층에 있는 이 건물보다 1층, 2층, 3층, 4층, 5층에 있는 이 건물이 토지를 조금 더 활용해서 지어놓은 상태입니다. 토지의 활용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건폐율하고 용적률인데요. 이 왼쪽에 있는 이 건물 같은 경우가 용적률이 230% 정도로 지어놨습니다. 현재 이 지역은 용도 지역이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법정 용적률이 200%까지예요. 예전에 88년도에 지어놨기 때문에 이 건물은 300% 용적률을 지을 수 있을 때 지었습니다. 그래서 230% 정도로 현재 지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대지가 92평, 연면적이 305평 정도 나옵니다. 2020년 3월달에 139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땅이 92평이기 때문에 건물은 잔존가치가 없다라서 빵원, 그리고 139억을 토지 면적인 92평을 나누시면 한 평당 가격이 1억 5천 됩니다. 그래서 세로수길도 1억 5천을 찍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세로수길의 호가는 2억 정도를 부르고 있습니다. 2006년도, 2007년도 지날 때 제가 기억하기엔 세로수길이 한 2천 정도 했었습니다. 지금 14년, 15년이 지난 시점에서 1억 5천이다 라고 하면은 한 7배 정도가 <laughs> 아, 우리 아버지는 그때 뭐 하시나 모르겠네. 제가 지금 15년간 일하면서 땅값이 제일 많이 오른 지역이 어딥니까? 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가로수길이 제일 많이 오르지 않았나 라고 말씀을 좀 드리거든요. 가로수길은 오를 수밖에 없는 주변 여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주변에 아파트가 있다. 그러면 아파트의 배후 세대 숫자보다 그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의 소비력이 중요하다. 그래서 비싼 아파트 주변에 있는 건물을 사십시오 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비싼 아파트 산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가든 전세든 그만큼 자기 주거 비용으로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자금력이 있다 라는 분들이겠죠. 그러면 그분들이 소비력도 그만큼 받쳐준다고 봅니다. 가로수길 위쪽으로 미성 아파트, 현대 아파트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그리고 잠원동 넘어가서는 또 많은 아파트들이 있고요. 재개발된 아파트도 있고요. 그러다 보면 이 아파트에 거주하신 분들이 가로수길로 근거리에서 이렇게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다 보면 이 가로수길은 그만큼 고산도로에 고급 외지차가 많은 것처럼 가로수길에 럭셔리하고 고급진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매장들이 입점을 해도 충분히 매출을 뽑을 수 있는 위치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업체들이 많이 밀집이 되었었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상권들이 변화되다 보니 자연스럽게 땅값이 6배, 7배 땅값이 상승된 결과가 만들어진 겁니다. 주변에 있는 고급진 아파트가 먼저 베이스 깔아주면서 고정 매출 만들어주고, 그리고 신사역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역이 또 다른 원거리에 있는 분들을 또 모셔오고, 그래서 가로수길은 성장을 반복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변화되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가로수길이 좀 죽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솔직히 뭐 안 죽은 상권이 어딨습니까? 경기도 침체되어 있고 코로나 이슈도 있기 때문에 임차인들이 영업하기 상당히 좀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통적인 상권들도 지금 휘청휘청 하고 있고 냉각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로수길도 그동안 가파르게 상승을 하다 보니까 다른 지역보다 슬럼프나 침체기가 조금 더 있는 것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신사역이 트리플 역세권으로 바뀌고 현대아파트나 미성아파트가 재건축되고 이러다 보면은 가로수길은 다시 한번 더 부활할 수 있는 주변 상황들이 그대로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신사역을 시작해서 가로수길을 계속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투자 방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많은 사례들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가 좀 시간 관계상 힘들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가로수길부터 압구정역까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라!